네, 녹화 시작. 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JKTV의 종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이사만루 2019 54일차 라이브 시즌 54차전 한화이글스 대 두산 베어스 선발 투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화이글스 선발 투수는 김범수 선수이고요. 네, 그리고 우리 두산 베어스 선발 투수는 박철순 선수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바로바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 경기는 양팀 기대 속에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오늘 경기가 상당히 더운데요. 양팀 선수들 이런 더운 날씨일수록 더욱 집중해서 게임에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밖으로 빠지는 공, 볼이 원볼. 제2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삼진입니다. 삼진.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방망이가 돌아가면서 아웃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2구 던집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1 and 2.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내야 높게 공 뜹니다. 3루수가 공을 받아냈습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원볼. 2구 갑니다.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원볼. 2구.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1, 2간 강타. 1, 2간 1, 2간 빠지는 안타입니다. 우측 안타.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1, 2간 안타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볼입니다. 볼. 원볼. 투수 볼. 투볼. 투수 3구 볼. 쓰리볼. 투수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아웃입니다. 주자 득점합니다.
자,
2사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원볼. 2구 안타합니다. 초구 갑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외야를 향해 멀리 날아가고 있습니다. 안타, 안타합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주자 득점합니다. 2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이. 주자 견제합니다. 원볼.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공 위로 뜹니다. 삼루수가 공을 받아냈습니다. 이번 이닝 점수를 뽑아내면서 수비로 넘어갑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볼. 타자 잘 봤. 원볼. 2구째 유격수 강. 잡았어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3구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3루 캐치. 이닝 마무리하고 공수 교대됩니다.
선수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3루 캐치. 잘 잡았습니다. 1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갑니다.
수비가 나왔습니다. 1구 유격수 캐치 아웃입니다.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한 채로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갑니다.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제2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잡지 못합니다.
타구 방향이 라인 안쪽에 아주 제대로 들어갔네요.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견제구를 던집니다. 포수의 엄청난 송구로 주자 잡아냅니다.
포수의 송구가 상당히 깔끔했죠. 완벽했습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가 1-2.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삼진입니다. 삼진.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2구 던집니다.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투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득점 없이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선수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와인드업. 볼. 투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3루 쪽 라인 타고 들어옵니다. 왼쪽에 안타. 투수 1구. 타구는 큽니다. 안타입니다. 무사 주자 2루. 팀의 간판 타자인 김현수 선수가 등장하는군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좌타자죠.
3루수 캐치. 3루수 잘 잡았습니다. 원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 원 스트라이크. 2구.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3구. 3루수 잡아서 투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가 원 스트라이크. 제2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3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중견수 방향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밖으로 빠지는 공, 볼이 견제를 하는군요. 원볼. 2구 유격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공수 교대됩니다.
아, 이번 공격 찬스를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원볼. 투수 2구 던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초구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높이 뜬 타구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1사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원볼. 2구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투볼. 3구가 공 위로 뜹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주자 뛴 2루. 주자 세이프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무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원아웃. 주자 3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2구 갑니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투볼. 3구 스윙. 방망이가 돌아가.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 공이 밖으로 빠졌. 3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3볼 2 스트라이크. 꽉 스윙 아웃. 공이 외야 쪽으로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2루. 민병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1구 와인드업. 볼. 원볼. 2구. 유격수 캐치. 아웃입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격할 때 빈틈이 잘 보이지 않는 선수죠. 타격 메커니즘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볼. 원볼. 2구. 파울로 걷어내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3구 볼. 타자 잘 봤. 2-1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파울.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유격수 쪽 아웃됩니다. 아웃. 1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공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2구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초구 1루 캐치 아웃입니다. 2사 주자 2루 최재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1루 캐치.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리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좌타자죠. 좌우 투수 가리지 않고 다 잘 칠 수 있는 선수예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2루수 잡아서 아웃되는군요. 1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2구 좌익수 방향입니다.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투수 1구 와인드업. 볼. 원볼. 2구째 파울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2구 2루수 캐치. 2루수 잘 잡아냅니다.
투수 1구 볼. 원볼. 2구 2루수 잡았습니다. 2사 오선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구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투수가 잘 틀어막으면서 공수가 교대됩니다. 신정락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볼. 원볼. 투수 2구 던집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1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원볼. 2구째 빠집니다. 볼. 투볼. 3구 갑니다. 3구 강습 빠져나가는 안타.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초구 볼입니다. 볼. 원볼. 2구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1루수 캐치. 1루수 잘 잡아 아웃. 순식간에 더블 플레이로 아웃 카운트가 늘어납니다.
중요한 찬스에서 더블 플레이가 나오네요. 안타깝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캐치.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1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초구 볼. 원볼. 2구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3 안타합니다. 1구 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1 and 2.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투아웃. 주자 1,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노볼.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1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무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볼. 타자 잘 봤. 1 and 2. 1, 2 아웃입니다. 1-4 주자 2루. 민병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정중앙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1-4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1루 견제. 투수 1구 와인드업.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원볼. 좌중간 높이 떠갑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1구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원볼. 투수 던질 준비. 3루수 캐치. 양팀 이제 공수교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원볼. 2구 갑니다. 파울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파울. 1 and 2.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친 스윙 삼진입니다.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 원볼. 2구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구 갑니다. 2루수 잡아서 주자 아웃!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원볼. 제2구. 힘이 제대로 실렸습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와인 파울. 걷어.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잘 맞췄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이 타구 그대로 모두 바라봅니다. 담장 넘어가는 홈런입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때렸습니다. 타구가 높게 떠갑니다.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볼. 원볼. 제2구 안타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볼입니다. 볼. 원볼. 2구 높게 뜨는 공. 3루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원아웃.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주자 뜁니다. 3루수 캐치. 3루수 잘 잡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2루. 민병헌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파울. 원 스트라이크. 2구 외로 높게 뜬 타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아, 감독이 드디어 승부수를 던지네요.
감독이 중요한 시기에 대타 작전을 썼는데요. 그만큼 이 선수를 믿기 때문이죠.
아, 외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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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홈런! 공을 그대로 넘겨버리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볼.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볼. 투볼. 3구째. 볼. 쓰리볼. 투수 와인드업. 파울볼. 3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볼. 원볼. 제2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파울로 걷어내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리 볼. 타자가 선구한 2-2. 투수 던질 준비를 삼진 아웃. 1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좋은 수비. 초구 볼. 원볼. 2구 갑니다. 2루수 캐치. 아웃입니다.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네, 자, 이렇게 해서 라이브 시즌 54차전 13대 0으로 레오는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내일 또 재밌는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JKTV의 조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